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항상 고백하듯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맞이하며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할 때 그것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곳은 12절에 있는 것처럼 감람원이라 하는 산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이제 제자들이 돌아오는데 어디로 가냐면 13절에 있는 것처럼 다락방으로 갑니다. 이 다락방은 아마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성찬을 제정하셨던 다락방으로 여겨집니다. 마가 요한의 다락방입니다. 이 다락방에 몇 명이 모였냐면 120명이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다락방이라고 하지만 이게 굉장히 큰 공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이 공간보다 큰 것입니다. 이 큰 다락방에 다 같이 모여서 뭘 했냐면 첫째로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성령을 보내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서 기다릴까요? 평상시에는 뭘 할까요? 평상시에는 일을 합니다. 밥을 먹으려면 음식이 필요하고 음식을 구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뭐 하냐면 다락방에 와서 모이는 겁니다. 다락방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을 아뢰고 잘못한 것을 용서 구하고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약속하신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마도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도의 빈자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기도에 힘썼지만 기도만 한 것은 아닙니다. 이 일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일어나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죽은 유다로 인해 비어버린 사도의 빈자리를 채우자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12사도를 따로 세우셨는데 이제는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 11사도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명을 뽑아서 12사도를 채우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사도를 뽑는 이 일은 이 일을 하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반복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사도 야고보가 가장 먼저 순교합니다. 그러나 사도 야고보의 그 빈 자리를 죽어버려서 순교해버려서 빈 자리를 다른 누군가로 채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사도를 세우는 것으로 사도의 빈자리를 채우는 일은 끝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날 사도가 있을까요? 없는 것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누가 자기를 예수님의 사도다라고 하면 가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도의 자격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절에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러니까 사도는 예수님과 함께 살던 사람이어야 합니다. 오늘날 예수님과 함께 살던 사람이 있나요? 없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오늘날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날에는 사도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는 무엇을 하는 사람들입니까? 사도는 부활의 증인입니다. 정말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사도들 자신도 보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40일을 계속해서 나타나 보여주셔야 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은 그 사실을 경험한 사람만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봤어 라고 하는 말과 내가 들었어 라고 하는 말 두 말 중에 어느 말이 더 권위가 있겠습니까? 내가 봤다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부활은 정말 믿기 힘든 일이기 때문에 내가 봤어 라는 이 말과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사도의 빈자리를 채우자고 제안했습니다. 사도의 자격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두 사람을 추천합니다. 하나는 요셉이고 다른 하나는 맛디아입니다. 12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추천해서 그 추천한 사람들 추리고 추려서 남은 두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 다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나 둘 다 될 수는 없습니다. 한 사람만 되어야 됩니다. 누구를 뽑아야 할까요? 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기도에 힘썼다 했을 때 성령께서 오시길 기도했지만 사도의 빈자리를 채우는 이 일을 위해서도 기도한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한 후에 제비를 뽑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제비를 개인적으로 점치듯이 뽑은 것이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공동체가 함께 모여 의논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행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제비를 뽑아서 결정하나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요? 교회는 어떻게 어떤 일이 있을 때 의사결정을 할까요? 당회와 제직회와 공동의회라고 하는 회의를 통해서 결정합니다. 함께 합심하고 기도하고 어떤 사안에 대해서 동의하고 제청하고 가부를 묻고 필요하면 투표를 해서 결의합니다. 오늘날에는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에 근거가 있냐라고 했을 때 사도행전 15장을 보면 예루살렘 회의가 열립니다. 그때 이렇게 했습니다. 제비 뽑아서 투표하지 않았습니다. 제비 뽑아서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결정하는 것은 사도를 뽑는 이 일에만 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개인적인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제비 뽑아서 결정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사도를 뽑는 이 일에 기도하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두 명 중 누가 합당한가? 하나님께 여쭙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뽑았습니다. 맛디아가 12사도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면서 한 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잘하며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주께서 하라 하신 일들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이 땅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오실 때 거룩하고 흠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